성공적인 세일즈를 위한 5가지 habit 중에 첫 번째 habit으로서 prospecting habit을 알아봤는데요. 그렇다면 두 번째 habit은 무엇입니까?
두 번째 habit은 calling habit이에요.
Calling habit이요.
전화를 한다, 만난다, 뭐 이런 거예요. 방문하는 habit이에요.
네네.
Calling habit은 뭐냐? 구매능력은 있지만 상품설명에 귀 기울이지 않는 사람을 의도적으로 방문하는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상품설명에 귀는 기울이나 구매 능력이 없는 사람을 찾아다니는 습관이 무의식적으로 형성된다라는 거예요.
음,
가망 고객의 조건은 네 가지의 조건이 있습니다. 가망 고객, 즉 말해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고객은 네 가지 조건을 갖춘 사람만이 가망 고객이다라는 거예요.
음.
네 가지 조건이 뭐예요?
우선 금전적인 부분이 허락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?
그렇습니다. 자, 네 가지 조건은 approachability, 접근이 용이해야 된다.
네.
그 다음에 니즈가 있어야 된다. 상품에 대한 니즈가 있어야 된다. 그 다음에 ability to pay, 지불 능력이 있어야 된다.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는 가입 조건에 맞아야 된다.
음.
이 네 가지 조건을 갖춘 사람이 가망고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뭘 것 같아요?
아까 제가 얘기한 경제력이 아닐까요?
그렇습니다. 지불 능력이에요. 뭐니 뭐니 해도 머니예요. 경제력이 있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. 왜 지불 능력이 가장 중요하냐? 가망고객의 조건 네 가지 중에서 지불 능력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.
음,
나머지 접근을 할 수 있어야 된다, 니즈가 있어야 된다, 가입 조건에 맞아야 된다. 이거는 내가 노력에 의해서 인위적으로 바꿔낼 수 있는 거다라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세일즈맨들은 활동을 나간다라는 것은 흐르는 돈을 잡으러 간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.
음.
나는 프로이기 때문에 구매 능력만 있는 사람이라면은 나머지 부분들은 내가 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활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calling habit이 중요한 거예요. 구매능력은 있지만 상품설명에 귀 기울이지 않는 사람을 의도적으로 방문하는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은 상품 설명에는 귀 기울이지만 구매 능력이 없는 사람을 찾아다니는 습관을 무의식적으로 만들게 된다라는 거예요. Calling habit 명심하십시오.